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오, 드디어 왔구만. 트레일 블레이저. 삥. 안녕하십니까. 운동하는 자영업자 강릉몽키입니다. 웃기끼. 자, 제 뒤에 뭐가 보이시냐? 아, 바다와 비슷한 색깔보다 더 튀는 색깔인 savage blue 트레일 블레이저가 제 뒤에 있습니다. 제가 오늘부로 유월 십칠일 트레일 블레이저 오너가 되었습니다. Nice. 우. 자, 오늘 차를 이제 어제 탁송이 왔고, 이제 오늘 차를 받아서 이제 운동하기 전에 안목에 왔습니다. 하지만 의례적으로 또 고사는 지내야 한다고 해서 이렇게 막걸리를 사왔습니다. 예. 옆에 이제 조개구이집에서 노래가 많이 나와서 약간 음향이 고르지 못한 점은 어, 양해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고사 간단하게 지내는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고사 지낼 때, 어, 본넷이랑, 어, 네 개 문 다 열고 트렁크까지 열어서, 아, 앞뒤들 다 물러가라 해놓고 이제 막걸리 뿌리는 행사를 치르겠습니다. 자, 저는 원래 막걸리를 안 섞습니다. 안 섞고 그대로 위에 거만, 어, 붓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자. 이 막걸리도 의미 있는 게 뭐냐면은, 어, 편의점에서 천사백 원 주고 샀어요. 자, 그래서 많은 저를 또 지켜주는 천사들이 어, 많이 어, 저를 수호해줘가지고 어, 악귀들 다 귀신들 다 물러가라 할 수 있도록 어, 더 의미를 부여하겠습니다. 자, 이제 고사 지내보겠습니다. 사고 나지 말고 이, 이 차로 무사히 어, 이 강릉 몽키의 인생의 무궁한 발전을 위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안 다치게 해줘. 사고 나지 마. 자, 사고 나지 마요. 사고 나지 마요. 사고 나지 마요. 사고 나지 마세요. 아, 예, 예. 아, 좋아, 좋아, 좋아. 고시리, 나이스.
I'm on my last straw. I'm broken and I'm broken.
아, 우리 꼬마 구독자님들 만났어요. 경기도 양평에서 놀러 왔대요. 조개구이 먹다가 이제 놀러 왔는데 제가 운동하면서 옆에서 친해져가지고 어떤 마지막 말미, 영상 말미에 강릉 몽키 화이팅 한번 하기로 했습니다. 자, 제가 강릉 몽키 하면은 다 같이 화이팅 할게. 자, 강릉 몽키 화이팅! 박수! 아, 짜자자자자자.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자, 전국적으로 뻗어가는 강릉 몽키가 되겠습니다.